하나, 둘, 셋!
일단 오랜만이네 여러분들. 일단 너무 반갑고.
수장 관련해서 할 말이 있으니까 모여보도록 할까요, 수장님?
저 씨발 새끼 할 거 없네. 야 남순아, 내가 수장이라며 네가 와. 올 거면 나도 너 좀 불러보자 이 새끼야. 네가 튀어오라고 이 는 드립이고.
네, 튀어가겠습니다, 수장님.
이 새끼 진짜 올려나 본데? 야, 진짜 왔네 이 새끼. 야 너 뭐 왜 온 거야 근데 갑자기 진짜로.
뭐야? 뭐라고?
갑자기.
공감해.
아니 카톡으로 언지를 주던가.
뭔 언제야 전화 돌려, 돌려놓고 있는 새끼가. 야, 파키는 왜?
아 파키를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아까 얘기해가지고 파키
아, 그 새끼 민심 왜 안 좋냐고? 수염 밀고 남캠 짓거리만 하니까 민심 안 좋은 거야, 새끼 그거. 너랑 똑같아.
속 시원.
왔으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알아서?
맞지 맞지.
그지? 그걸 왜 물어봐? 아, 왔어?
뭐 뭐야?
안녕하세요.
어, 진짜 왔어?
야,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어.
완전 가깝던데?
야, 나 수염 밀어서 나는 진짜 너가 무슨 차은우 된 줄 알았거든?
파키.
파키스탄으로 살지 뭘 수염을 밀었대?
나도 밀라고 먼저 말한 사람이 본인이면서 방송 전부터 수염 좀 밀자 어? 잘생긴 얼굴 냅둬서 뭐하냐 이랬잖아 먼저.
한 명 더 불러. 부를, 부를 거면은.
불러? 아 불러?
아니면 꺼지든가.
세 명 불러도 돼?
아니 야 좀 근황 토크 좀 하고 하자. 너무 정없게 오자마자 뭐 서, 얘기 좀 하고.
그러네.
파퀴 오랜만에 보고 둘이 오랜만에 본 거 아니야?
아 내가 어.
너네 둘도 오랜만에 보는 거야. 우리 다 오랜만에 보는 거야.
우리 다 오랜만이야.
그치 그치 그치.
솔직히 말해서 궁금한 게 없어. 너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아, 난 안 궁금해. 뭐하고 지내는데?
아, 똑같이 이래.
어, 알았어. 어.
응. 뭐하고 지내는데 형은?
어?
뭐하고 지내는데?
똑같아. 어.
그치?
유튜브. 어. 유튜브.
아니면은 오랜만에 역캠 와꾸대결 한번 할래 올드만?
여고생 사이에서는 케이인호는
아니 어딜 비빌라 그래 지들이. 아, 나
하세요
인기 많고 남
진짜.
예.
벌칙 받고 하자 그래.
어? 이십사 시간.
너 이십사 시간 너 거야. 그러니까
이 말하긴 미안하지만 형 지금 오징어 돼서 슬프다.
아, 얘 정해줄게. 파퀴. 수염 유튜브 삭제.
비누킹 유.
미친 새끼 밥줄을 뭐 없애버릴라 하네.
간 춤추지 말고.
아 이런 건 해야지.
아 무슨 소리야. 짱다 일 위로 결합게 차라리 내가 꼴등 할 수도 있.
씨 하고 싶었네.
어. 근데 왜 그래?
약하다고요?
그러니까 어, 아, 나 약하다고요?
약하대. 너 약하대. 어, 너 약하대.
씨.
아, 나도 이십사 시간 할게 그러면.
아.
그러면 아프리카에서 꺼져.
아, 인호 오빠 어서와.
형 아이디잖아 이거.
아, 남순 오빠랑 김인호 오빠랑 파퀴 중에 내 이상형을 뽑아달라고?
나 말 멋진 척해.
이 등은 남순 오빠.
아, 씨야.
오, 높은 거야.
일 등은
아, 진짜 지가 사귀는 줄 알고 있어. <laughs>
인호 형! 파퀴 오빠 미안해!
<laughs> 고맙다.
그래서 뭐 하는 새끼야?
안녕히 가세요 아이님.
아, 김인호님 안녕하세요. 열 개 감사합니다. 얼굴만 보면은
그래, 우리는 아이나 우리 친구 있잖아.
얼굴만 보면 김인호님이죠?
꼴, 꼴등, 꼴등.
목만 딱 있다. 몸 빼고. 그러면 김인호님. 파키님이요.
아니, 말해도 되나?
아, 얘는
꼴등까지? 네. 아니 아니 자기 제 스타일이 있으니까.
난 호불호가 있어.
아니
아, 나 호불호가 있어 원래. 아.
어, 진짜다.
합방은 안 해봤지?
하위. 김인호, 파퀴, 남순 중에 와꾸 순서 정해줄 수 있나요? 네.
오케이.
어.
지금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어.
일단 일, 김인호.
아씨.
그 다음에 이 등이 남순.
시비 될 줄 알고 시작했네.
아니야.
어?
나 몰랐어.
아, 그래 몰아가면 안 되지. 너도 뭔가
아, 사실이잖아. 될 줄 알았잖아 형도.
김인호 파퀴 남순 와꾸 순서 좀 정해줄 수 있어.
이 파키님은 누군지 모르겠고.
그럼 나가. 나가자.
파퀴 열심히 하자.
아, 왜 왜 왜 왜?
모르는데 어떻게 선택을 해.
남순님, 인호님, 쭈디님?
모르는데 어떻게 해.
일 위 남순, 이 위 인호, 파퀴.
아.
고맙다 새라야.
오.
와꾸 순서 일, 이, 삼 등 순서 좀 정해줄 수 있어?
이건 나지 이거는.
이 등은 인호 오빠고 삼 등은
정답이야.
너 저기 가, 가서 바둑이나 두고 있어.
똑같네. 야, 있어.
겸허히 받아들여. 바둑이나 쳐 들어가 그냥.
겸허히 받아들여 이지랄하고 있네.
출발하세요. 한마 야 마지막으로 끝내.
예?
뭐?
넌 빠져. 여기 어, 어, 어.
아! 여기요? 와, 역시 씨발 킹남순.
다 무효해. 다 무효하고 실물로 본 느낌.
아, 이 사람들한테?
와.
어. 어? 어, 와, 이쁘다.
아,
와, 융융이다. 와.
어. 융융아, 실물 다 봤잖아, 맞지?
네.
눈빛 교환 삼 초씩 제대로 볼 수 있는 기회. 나부터 봐. 융융 앉아. 일, 이, 삼 할 때까지 보는 거야. 봐.
삼 등.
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사례들이 줬어요. 어, 가, 감사합니다. 예, 삼 초.
봤어?
오케이.
오케이, 남순이.
응.
아, 왜 이래? 왜, 아, 왜 이래?
뭐야?
너 광, 잠깐만. 아, 몰라. 아직 몰라. 왜 그래?
일 등은 뒤에서 back hug 알았지? 사랑스럽게. 꼴등은 뿅망치로 대갈 좀 후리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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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실물이 너무 잘생기셨는데?
감사합니다. 둘이서 고맙습니다.
아. 아, 야.
아, 왜, 왜 그래, 왜 그래? 아, 왜 그래?
네!
잠깐만. 야, 이거 알아?
아니, 가야지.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아니, 죄송해요.
아, 참어, 참어.
죄송해요.
잘.
안녕하세요. 저 쭈디라고 합니다.
일, 이, 삼. 와.
나가 그냥 둘이.
아, 왜 염병?
아니, 했으면 했다고 말해주세요.
아, 족치지 마. 아.
했어요.
음, 이거 너무 뻔하긴 했다. 그럼 꼴등.
하나, 둘, 셋. <laughs>
나이스!
왜 왜? 아, 아.
얘 나 너 저 처음 보지 않으세요?
어.
어, 매너가 없어.
어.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땡.
삼, 이, 일, 땡. 오케이.
땡. 좋아.
이, 일, 땡.
오케이. 일.
지금 더러워 그냥.
그만해 그냥 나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는 눈을 마주쳤을 때 제일 편안했던 사람이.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저희 눈 감을게요. 예. 눈 감, 눈 감.
어, 아, 이것도 괜찮죠.
예.
꼴등 시원하게 그냥 후려 갈겨주세요.
아, 씨발, 야, 너,
아니, 야, 아,
아, 가만 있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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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그래?
꺼져. 아, 왜 그래?
야, 왜?
처음 보는데 때려! 아, 저 뭐야 너?
아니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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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파퀴가 일 등, 내가 이 등, 남순이 꼴등.
관리 좀 해 되순이 새끼야.
이십사 시간 하세요.
턱선이 안 보여.
아시겠어요?
나이스.
<laughs> 이십사 시간 하세요. 십이, 십일월 둘째 주 안으로.
잘 가시고.
킹스맨 인턴이야 아서의 삼 위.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우리도 실물 뽑자.
야, 나 혼자.
여 여기서 세 명 안 뽑았잖아. 우리는 아까 했는데.
아, 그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지금 민주를 봐.
아, 꼴등 하나, 둘, 셋.
아야, 왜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너야.
아,